안녕하세요, 글로벌오토뉴스 원선동입니다. 오늘 시승할 차는 지금 보고 계시는 포르쉐 구일일 지티쓰리입니다. 정말 저도 시승을 좀 기대했던 차량인데요. 사실 조금 어, 서킷 주행에 정말 적합한 차량이긴 한데 공도 시승만으로 좀 <laughs> 그쳐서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이 있기도 합니다. 어, 이번에 구일일 GT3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도 영상을 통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 포르쉐 타이칸 크로스 투리스모와 함께 좀 국내에 출시가 되면서 함께 선보이는 자리를 한번 소개해 드리기도 했습니다. 포르쉐 브랜드의 어, 극강의 이 내연기관 모델 그리고 전동화 모델 두 가지가 함께 소개가 되면서 상당히 좀 의미 있는 자리였는데요. 포르쉐 브랜드는 역시나 이 전동화 모델뿐만 아니라 이제 기존의 고출력의 내연기관 차량들도 여전히 잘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테스트를 통해서 기존보다 뭐 출력 자체가 높아지진 않았습니다. 기존 모델 대비 한 십 마력 정도의 출력 상승이 있지만 공력 성능이라든지 경량화를 통해서 기존 모델보다 뛰어난 이 핸들링 성능, 주행 성능을 좀 확보를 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자, 외관 디자인 설명을 통해서 공력 성능 향상이 어느 부분에서 좀 이루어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차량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 지금 보시면 아래쪽에 굉장히 좀 커다, 커다란 이 에어 인테이크가 위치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검은색으로 처리된 이러한 부분들을 통해서 더 많은 공기를 흡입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했고요. 또 이런 것들이 모터스포츠를 통해서 습득한 공력 성능 향상 기술이 그대로 녹아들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아래쪽으로 흡입된 공기 같은 경우에는 이 위쪽에 있는 덕트를 통해서 바람이 나오면서 더 많은 downforce를 발생해 줍니다. 차를 눌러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앞쪽에 그립력을 더 향상시켜주는 기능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차량의 휠 같은 경우에도요, 이 안쪽에 이 더블 wishbone이 포르쉐 모델 가운데서는 처음으로 적용이 됐습니다. 이 더블 wishbone을 통해서 조향 성능도 크게 향상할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차폭 같은 경우에 이 좌우의 차폭이 기존 모델보다 사십팔 밀리미터가 늘어났습니다. 더 넓어진 이 차폭을 통해서 그립력도 더 넉넉하게 확보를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 타이어 같은 경우에 지금 국내 사양 제가 시승하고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적용이 됐습니다. 이 노란색의 이 브레이크 패드가 이 카본 세라믹을 알려주는 중요한 요소이기도 한데요. 타이어 또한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컵 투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사실 어, 트랙 주행에 정말 최적화된 타이어고요. 일반적으로 뭐 비가 온 노면이라든지 눈이 많이 쌓여있는 노면에서는 성능이 많이, 그립력이 많이 약해질 수가 있는 타이어긴 합니다. 그만큼 차량의 성격을 좀 드러내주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저 옵션 사양을 통해서 뭐 시승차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일반적인 소재가 사용이 됐지만 이 부분에도 카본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옵션 사양을 통해서 이 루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시승 차량 같은 경우에도 카본 루프가 적용이 돼서요, 더 무게를 이제 줄일 수 있는 여건도 마련했고요. 자, 차량의 측면에 보면 뭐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들어가 있는 형태이고 당겨서 이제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좀 뻑뻑한 <laughs> 이러한 느낌도 전해주고요. 구일일 지티쓰리의 중요한 특징을 보여주고 있는 이 스포일러, 리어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swan neck 형태라고 하는데요. 이제 위쪽에 스포일러 위쪽에 이제 스포일러 위쪽을 고정해주는 이러한 형태가 상당히 좀 독특한 모습이죠. 사실 일반적인 스포일러 같은 경우는 이 위쪽에 스포일러가 위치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죠. 하지만 이렇게 swan neck 형태를 통해서 이 아래쪽으로 흐르는 공기의 흐름을 좀 더 원활하게 만들어서 downforce를 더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 보시면 이렇게 볼트로 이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전 모델보다 downforce가 오십 퍼센트가량 향상이 되어 있고요. 이 볼트를 조절해서 각도를 좀 더 최적화하는 경우에는 downforce를 최대 백오십 퍼센트까지 높일 수가 있습니다. 자, 엔진룸을 보고 싶지만 아쉽게도 어, 엔진룸을 볼 수가 없습니다. 위쪽에 있는 덮개를 열게 되면은 오일 정도만 보충할 수 있는 입구가 마련되어 있고요. 엔진룸을 보기 위해서는 완전히 차량을 들어 올려서, 어, 차량 아래쪽에서 엔진룸을 확인해야 됩니다. 차량의 뒷모습 역시 굉장히 좀 터프하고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것들이 단순히 디자인 요소가 아니라 공력 성능 향상을 위한 중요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특히, 어, 구일일 알에스알 레이싱카에서 적용이 됐던 이러한 디퓨저 형상들도 모두 다 이 구일일 지티쓰리에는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하부를 지나는 바람을 좀 더 빠르게 이 뒤쪽으로 뽑아내서 downforce를 더 늘릴 수도 있고요. 또 그리고 배기구 같은 그리고 배기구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기주 기, 그리고 배기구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구일일 같은 경우는 좌우에 이제 배기구가 나눠져 있는데 가운데 모여 있는 형상도 있고요. 그리고 이 배기구의 이 소재 역시 경량화를 위해서 가벼운 소재로 만들어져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위쪽에 보시면 이제 gt3 로고와 함께 포르쉐의 로고도 함께 이렇게 위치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뭐 구일일이라는 차량명보다는 지티쓰리가 강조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뒤쪽에 거대한 리어 스포일러가 있긴 하지만 또 이렇게 오리의 입과 같은 형태의 리어 스포일러도 함께 추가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 위쪽에서 들어오는 바람이 아래쪽으로 들어가서 빠르게 이 아래쪽으로 이 바람의 흐름을 만들어주는 이런 스포일러 기능들도 또 역시나 또 공력 성능 향상을 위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의 전체적인 디자인은 역시나 이 성능 향상을 위한 요소들이 다분히 많이 좀 포함이 되어 있죠. 기존의 구일일의 형상을 유지하면서도 구일일 알에스알 레이싱 버전에서 적용됐던 여러 가지 공력 성능 향상을 위한 기술들, 경량화 기술들이 모두 녹아든 차량이 이 구일일 지티쓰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내에는 물건을 둘 수 있는 공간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이 앞쪽에 트렁크를 열게 되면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뭐 제 가방을 지금 수납해 놓은 상태인데요. 공간이 제법 좀 넉넉한 이 공간을 좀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보시는 이 큰 가방 같은 경우도 한 세 개 정도가 좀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좀 부족해진 적재 공간은 이곳을 통해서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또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이 보닛의 소재입니다. 모두 다 카본 소재로 되어 있고요. 지금 무게가 굉장히 가볍습니다. <laughs> 지금 한 손으로 너무 가볍게 이렇게 들어 올릴 만한 무게이고요. 뭐 굳이 이렇게 가스 리프트가 없어도 정말 가볍게 손으로 들 수 있을 만한 이 무게를 가지고 있는 카본 소재의 보닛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차량의 무게를 상당히 많이 경량화를 시킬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차량의 실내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반적인 구일일과 실내 공간에서 그렇게 큰 디자인 차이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티 쓰리만의 몇 가지 요소들이 좀 더해져 있는 부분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이 도어 앞쪽에도 이렇게 gt3 로고가 들어가 있는 이런 카본 소재의 소재가 들어가 있는 부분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차량의 안쪽에서 보시면 일단은 알칸타라 소재가 적용된 이 스티어링 휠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 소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손에 좀 땀이 나거나 레이싱 장갑을 착용한 상태에서는 굉장히 좋은 이 그립감을 선사해 주지만 일반적인 상황에서 조금 미끄러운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좀 기름 같은 오염에도 좀 취약한 부분이 있지만 스포츠카다운 이 실내 구성 요소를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역시나 시동 버튼 같은 경우에는 이 왼쪽에 돌리는 형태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일단은 시동을 한번 켜보면요. 일단 전원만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켜보면은 여러 가지 정보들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가운데 화면에 보면은 알피엠 게이지가, 알피엠 게이지가 위치해 있습니다. 만 알피엠까지 <laughs> 올릴 수 있는 알피엠 게이지를 볼 수가 있겠고요. 또 이쪽에 스티어링 휠 오른쪽에 있는 다이얼을 돌려서 이 화면 오른쪽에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을 변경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트랙 게이지입니다. 트랙 게이지고 일반적인 화면을 본다면 지금처럼 좌우에 동그란 디지털 게이지들 두 개, 두 개가 좌우에 위치하면서 좀 다양한 정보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왼쪽에는 이제 속도계 삼백오십 킬로미터까지 표시가 되어 있는 속도계를 볼 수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오일 온도라든지 연비 정보들, 그 다음에 지도 화면도 이렇게 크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츠 chrono 정보도 이렇게 확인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지포스 게이지도 함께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트랙 주행을 위한 화면이 아까 보셨던 부분인데요. 지금 트랙 화면을 이제 눌러보기를 하게 되면은 화면이 조금 더 간소화되고 오로지 트랙 주행을 위한 정보들이 좀 더 구체적으로 표시가 됩니다. 오일 게이지라든지 엔진 회전수에 따른 출력의 변화들, 이런 것들도 볼 수가 있고요. 자, 일반 화면 같은 경우에는 주행 모드도 볼 수가 있는데요. 주행 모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스티어링 휠 오른쪽 아래에 있는 이 다이얼을 돌려서 주행 모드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주행 모드는 노멀, 스포츠, 트랙으로 활성화를 할 수가 있고요. 주행 모드 같은 경우에는 노멀, 스포츠, 트랙 모드로 이제 세 가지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트랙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에스씨가 꺼지게 됩니다.
일반 도로에서는 정말 어, 트랙 모드를 사용해서 주행하는 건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죠. 노멀 모드로 하게 되면은 지금 이 인포테인먼트 화면에 나오겠지만 주행 모드는 노멀, 스포츠 배기 시스템과 stop and start 기능은 꺼지게 되고요. 섀시 컨트롤은 이제 스포츠 모드로 맞춰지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스포츠 모드로 바꾸게 되면은 스포츠 배기 시스템과 stop and start 기능이 꺼지게 되고요. 섀시 모드도 이제 트랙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화면에서는 뭐 주행거리라든지 시트의 히팅 기능들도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등받이와 뭐 시트의 히팅 기능들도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Ambient light의 밝기, 뭐 색상들도 이곳에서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도어와 센터 콘솔 발판, 그리고 뒤쪽에 이제 ambient light가 적용이 되고 있고요. 또 아래쪽으로는 여러 가지 toggle 버튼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차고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도 있습니다. 이 앞쪽에, 차량 앞쪽에 전고를 높이거나 낮출 수 있는 이러한 버튼들도 마련이 되어 있어서요. 뭐 과-, 높은 과속 방지턱을 지날 때나 일반 도로에서 주행할 때 차고를 높여서 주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스씨 오픈이라든지 이에스씨 티씨 off 버튼들도 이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송풍구가 좀 크기가 작긴 하죠. 이 위쪽에도 보시면 송풍구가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작은 송풍구 마련되어 있고, 기어 노브 같은 경우에도 기-, 요즘에 출시되고 있는 이 구일일 모델 같은 경우에 작은 toggle 스위치를 통해서, 어, 주행 모드, 뭐 후진 모드를 바꾸게 되는데, 지금 gt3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인 형태의 기어 노브 형태를 좀 가지고 있습니다. 시트는 열선 시트 기능만 이제 삼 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사실 주변에 보면은 컵 홀더가 딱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앞쪽에는 이렇게 팝업 형태로 나오는 이 컵 홀더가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이쪽은 사실 그 컵을 고정하는데 조금 좀 움직임이 좀 커서 컵을 완전히 좀 고정하는 것은 조금 어려워 보이고요. 이제 아래쪽에 있는 이 컵 홀더 같은 경우에는 이 단단히 컵을 고정할 수 있는 이런 홀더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또 아래쪽에는 이제 수납 공간이 있고, 작은 수납 공간이 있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가 아닐까 생각되지만 무선 충전 기능은 없습니다. 유에스비 포트, C타입 포트 두 개만 지금 마련되어 있고요. 자, 주행 보조 시스템을 컨트롤할 수 있는 레버가 이 앞 스티어링 휠 뒤쪽에 있긴 하지만 속도만 일정 정도 유지해주는 일반적인 크루즈 컨트롤 기능만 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스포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열여덟 개의 방향으로 이 조절할 수 있는 스포츠 시트입니다. 일단 제가 잠깐 시승하면서 올 때 이 착좌감이 굉장히 훌륭했는데요. 뭐 쿠션이 그렇게 뭐 푹신푹신한 이러한 시트는 아니지만 보통 스포츠 시트 같은 경우에 지나치게 좀 단단한 이런 시트 구성 때문에 좀 불편한 경우도 종종 있긴 했는데, 지금 이 스포츠 패키지를 적용해서 이 적용된 이 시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몸을 잘 잡아줍니다. 어깨라든지 허리 부분, 허벅지 부분도 미끄러짐 없이 잘 몸을 잡아주는 아주 편안한 주행이 가능한, 그리고 스포츠 주행에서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이러한 시트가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또 옵션 사양 선택을 통해서 카본 소재가 적용된 버킷 시트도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버킷 시트를 선택하는 경우에 좀 더 이제 무게가 줄어들게 되겠죠. 거기다가 뭐 트랙 주행에도 정말 어울리는 이 시트 포지션을 만들어주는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자, 뒷좌석, 뒷좌석이 사실은 없습니다. <laughs> 지금 이렇게 시트를 접어서 보면요, 기존에 이제 시트가 있던 자리가 이제 빈 공간으로 되어 있죠. 뭐 물건을 뭐 잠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긴 하겠지만 특별히 짐을 잘 고정해 줄 수 있는 부분은 좀 마련되지 않았습니다. 적재 공간으로서의 용도보다는 무게를 줄이기 위한 용도에 더 적합한 이 뒷좌석 모습, 뒷좌석이 이제 없으니까 뒷좌석이라 하기도 좀 그렇네요. 이 뒷모습을 좀 보고 계시고요. 지티쓰리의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카본 소재라든지 이 파란색 스티치 같은 것들이 적용되면서 굉장히 이 외관 컬러와도 정말 잘 어울리는 이 분위기를 만들고 있습니다. 물론 이 스티치도 옵션으로 좀 선택해야 하는 부분이긴 하지만요, 지티쓰리 다운 좀 스포티한 이 실내 구성을 좀 만들어주는 요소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구일이 지티쓰리의 주행 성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winding road에서의 움직임이 좀 어떨지 정말 굉장히 궁금한데요. 아, 지금 뭐 <laughs> 지금 뭐 빠른 속도는 아니긴 하지만 상당히 좀 굽이친 길을 일반 도로로 주행하고 있는데 차량의 움직임이 <laughs> 정말 바닥에 붙어서 움직인다는 이러한 느낌 강하게 받게 됩니다. 지금 뭐 지금 노멀 모드로 좀 주행하고 있는 중이에요. 뭐 스포츠 모드도 아니고 전반적인 차량의 앞쪽의 그립력이라든지 뒤쪽의 움직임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물론 저 살짝 위아래의 움직임이 완전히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만큼 뭐 차량의 단단한 어, 서스펜션 세팅 자체가 완전히 이렇게 뭐 스포티하게 강한 이런 스포츠 세팅까지는 아니긴 하지만, 처음에 전해졌던 충격이 차량에 전해지고 그 이후에 이 차적인 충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짧은 스트로크를 통해서 거의 뭐 흡수하다시피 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어떤 상황에서도 차량의 traction control이 정말 굉장히 예리하게 잘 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고요. 주행 모드를 스포츠 모드로 바꿔보면은 스티어링 휠의 감각이 조금은 더 예리해지고 서스펜션의 반응도 조금은 더 스포티한 느낌을 좀 받게 합니다. 아, 후후. 와. 아, 하지만 조금이라도 방심하면은, 조금이라도 스로틀을 많이 열게 되면, 조금이라도 가속 페달의 힘을 어, 차량의 한계를 넘어서 밟게 되면은 이내 차량의 뒤쪽에 슬립이 일어나게 됩니다. 물론 뭐 counter steer를 통해서 이런 것들을 제어해야 되는 부분은 맞지만 뭐 운전이 조금 미숙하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 될 것 같고요. 하지만 또 이것을 즐기는 분들에게는 아주 짜릿한 쾌감을 좀 선사하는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재밌네요. 짧은 코스긴 하지만 상당히 재밌었습니다. 사실 기존의 구일이 같은 경우는 이제 부스터 모드 버튼이 있긴 했지만 이 부분이 이제 부스터 모드 버튼은 아닙니다. 자, launch control을 아, launch control 같은 경우에도 사실 조금 지금 초반에 그립이 좀 약하긴 했습니다. 하지만 이내 빠르게 어, 차량 그립을 확보를 하면서 가속해가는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흡사 이제 발사된다는 표현이 정말 맞는 것 같네요. 아, 코너를 돌아 나갈 때도 평소에 항상 주행하던 이 코스를 주행하는데 속도를 한 이십 킬로미터 이상 더 높여서 주행해도 뭐 차량이 뭐 불안하다는 느낌도 전혀 받을 수 없고요. 이 가속을 할 때 이 뒤에서 올려 들려오는 이 강력한 엔진음, 배기음들이 운전자를 자극하는 이 가속에서의 이러한 느낌, 이런 것들은 아, 구일일 GT3 특히 자연흡기 엔진 차량만이 또 전해줄 수 있는 감성, 스포티한 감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스포츠 모드에서는 스티어링 조향도 굉장히 예민하게 바뀌게 됩니다. 지금 이제 차선을 이렇게 변경하는 상황에서도 거의 뭐 수평으로 이동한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주변에 차량이 살짝 없으니까요. 차선을 조금 빠르게 한번 이동을 시켜봐도 <laughs> 스티어링 휠의 조향 각도에 따라, 그러니까 차, 스티어링 휠을 뭐 일, 이 도 돌리는 거에 따라 정말 차도 일, 이 도 정도 아주 발빠르게 차선을 변경하고 뭐 원하는 라인을 그려가는 것도 아, 지티 쓰리이니까 좀 가능한 부분이겠죠. 물론 뭐 구일일 모델들 같은 경우에 워낙 뭐 좋은 평가를 그동안 하기도 했었지만, 아, 지티 쓰리만큼은 정말 주행의 모든 것들이 최적화되게 맞춰져 있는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특히 자연흡기 사운드는 정말 우렁차네요. 사실 좀 시끄럽다라는 생각이 뭐 드실 수도 있고, 저도 뭐 조용히 주행하기보다는 지금은 좀 가속을 하는 상황이긴 하지만 차량 아래에서 나온 진동이라든지 뭐 도어 같은 것을 만져보면 속도를 높였을 때 뭐 이게 진동 같은 것들도 차량의 전체에서 이제 운전자에게 전해지게 됩니다. 단순하게 속도를 높이는 이러한 능력뿐만 아니라 차량 주변에서 운전자에게 전해지는 모든 이 감각들이 정말 이 짜릿함을 더 배가시켜주는 중요한 요인이 되는 것 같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사 점 영 리터 육 기통 박서 엔진이 탑재, 탑재됩니다. 자연흡기 엔진이고요. 최고 출력은 오백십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는 엔진입니다. 사실 이전 모델보다 출력이 이렇게 높, 많이 높아지지 않았습니다. 십 마력 정도에 불과하긴 하지만 차량 외부를 설명드릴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공력 성능 그리고 이 downforce가 상당히 좀 증가를 했고요. 그리고 뭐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접지력이 상당히 좋은 타이어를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경량화를 위해 뭐 보닛이라든지 뭐 옵션이긴 하지만 카본 루프도 설치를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차량이 더 착 달라붙어서 정말 가볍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실제 차량 중량 같은 경우에도 지금 칠 단 피디케이가 적용된 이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천사백삼십 킬로그램을 조금 넘는 수치거든요. 차량의 무게도 뭐 굉장히 가볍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마력당 출력비가 또 상당하죠. 그래서 정말 가속 페달을 뭐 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까지만 밟아도 차량의 이 튀어나가는 감각이 정말 굉장합니다. 정말 가볍게 움직이고 경쾌하다는 느낌을 여기 구일일 지티쓰리에 정말 사용하기 적절한 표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아, 경쾌하다는 표현으로는 좀 너무 가벼워 보일 수도 있겠네요. 그것보다는 야성적이라는 표현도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이 앞쪽에 이 더블 wishbone을 포르쉐 브랜드 최초로 사용하면서 이 전폭이 좀 많이 늘어났죠. 사십팔 밀리미터 정도가 늘어났는데 이것을 통해서 이 노면을 붙잡고 있는 면적 자체가 굉장히 많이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그립력도 더 높여줄 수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아, 자, 이제 노멀 모드로 한번 주행을 해볼까요? 자, 노멀 모드, 아까 시승차를 받고 시내를 주행하면서 사실 굉장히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라고 걱정을 많이 했었습니다. 하지만, 어, 시내 주행에서도 사실, 음, 좀 엔진힘이 크기도 하고 노면에서 올라오는 이러한 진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느껴지는 것은 분명히 일반적인 다른 뭐 구일일 차량과 뭐 일반적인 차량들과 비교해서 좀 크긴 하지만 부담스러울 정도는 아닙니다. 시내 주행할 때도 도로에 맞춰서 주행할 때 그렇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주행할 수가 있거든요. 좀 그러한 원인 중에 하나는 바로 이제 리어 휠 조향 시스템이 따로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저속에서는 반대 방향으로, 고속에서는 같은 방향으로 이 뒷바퀴가 조향이 되면서 시내에서는 조금 더 짧은 이 회전 반경을 갖게 되고요. 고속 주행 시에는 더 날카로운 이 방향, 차선 변경이라든지 조향 기능을 좀 만들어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조금 요철을 도로에 뭐 과속방지턱 이런 것을 넘을 때도 이 차적인 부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차적인 진동을 굉장히 빠르게 이 짧은 스트로크를 통해서 빠르게 잡아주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그립을 계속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사실 차량의 뭐 타이어 특성이라든지 차량의 성격, 자체 세팅 자체도 굉장히 높은 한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코너 공략 시에라든지 고속주행 시에 한계점이 높긴 하지만 아, 그 한계점을 넘었을 때는 좀 상당히 암담한 <laughs> 결과가 펼쳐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스포티한 주행을 즐기기 위한 여러 가지 시스템들이 상당히 잘 갖춰져 있어서 과거에 주행하기 정말 어려웠던 차들도 요즘에는 좀 쉽게 만들어주고 있지만, 그만큼 한계치를 높게 이제 만들어주고 있지만 역시나 그 한계치를 넘는 순간에는 우-, 운전자의 역량이 아무래도 필요하게 됩니다. 제가 지금 시승을 하면서 기록한 연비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고, 고속주행이 많긴 했는데 어, 그래도 한 육 점 오에서 칠 정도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절대적인 연비 수치라면 당연히 좋-, 좋지 않겠지만 뭐 이 정도의 출력을 가진 또 서킷 주행에 최적화된 차량을 이 정도 연비로 본다는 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시내 주행이 많다면 물론 그 제원표 상의 연비만큼은 충분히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칠 단 피디케이는 정말 예리하게 변속을 해 나갑니다. 저 시승을 정리하기에 앞서 한번 구천 알피엠을 야, 폭력적이라는 표현이 <laughs> 정말 맞는 것 같네요. 네, 이 차량의 가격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 사실 옵션이 워낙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뭐 이 가격이라는 것이 사실 좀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어떤 옵션들을 좀 추가하냐에 따라서 가격이 뭐 그 이상으로 많이 올라가기도 하죠. 구일일 지티쓰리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지티쓰리를 위해 특별하게 만들어진 시계도 제공이 된다고 합니다. 뭐 저는 사실 시계가 있기 때문에 어, 지티쓰리는 구매하지 않는 걸로 <laughs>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구일일 GT3 만나봤습니다. 뭐 짧은 시승 동안에 사실 그 제원표상의 수치라든지 어떻게 뭐 엔지니어링이 변화되고 공력 성능이 얼마 수치만큼 뭐 상승되고 이런 숫자 노름보다는 직접 차량을 운전해서 느껴지는 이 감각은 어, 단순하게 수치로만 접했을 때의 그 느낌 그 이상의 것을 좀 발휘를 하고 운전자에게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짧지만 강한 임팩트를 가진 이 주행 실력을 좀 느껴봤습니다. 요즘 전동화 시대가 점점 빠르게 다가오면서 뭐 전기차 시승기도 많이 전해드리기도 했고, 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소개도 많이 해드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본질적인 자동차에 집중한 모습, 그런 것들을 이제 구일일 지티쓰리를 시승하면서 오랜만에 한번 다시 한번 느껴본 것 같고요. 포르쉐에서도 물론 타이칸이라는 걸출한 이 전기차가 있긴 하지만 오랫동안 이 내연기관 차량을, 그리고 지금 시승하고 있는 사 점 영 리터 육 기통 엔진 같은 이 자연흡기 엔진을 좀 오랫동안 유지해줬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오토뉴스 원선웅이었고요. 저는 또 다음 시승 통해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